절에서 십이 절까지 봅니다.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여러분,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백삼십구 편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합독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니나이다. 주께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아멘. 백삼십구 편까지 우리가 왔습니다. 이 백삼십구 편에 있는 전체적인 주제는 사람이 작은 고난을 만날 때는 기도도 잘하고 하나님을 잘 의지한다. 그러나 큰 고난을 겪게 되면은 기도도 잘 안 되고 하나님을 잘 의지할 수가 없는 것이 인생이다. 그러므로 큰 고난 앞에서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라 라고 하는 이런 제목으로 우리가 잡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한 답을 세 가지로 설명을 하면서 본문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첫째, 하나님은 나의 고난을 알고 계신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일 절부터 사 절까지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알고 계시는데 어느 정도까지 알고 계시느냐? 오늘 이제 본문에서는요, 우리의 모든 것들, 생각, 우리의 마음들, 우리의 행동들, 우리의 발걸음들, 앉고 일어서는 것까지 구체적으로 아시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자, 여러분, 이렇게 구체적으로 나를 아시는 하나님은 지금 내가 겪는 고난, 갈등, 고민, 이것을 분명히 하나님도 아신다는 이 전제를 가지고 이 말씀을 기록을 했단 말입니다. 여러분, 고난의 출처가 어디겠습니까? 우리 성경에서는 대략 네 가지 정도로 고난이 온다. 첫째는요, 죄 때문에 고난이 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걸 우리가 무조건 하나님이 나에게 고난을 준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돼요. 고난의 출처가 내가 될 수가 있습니다. 나의 숨겨놓은 죄, 그리고 회개하지 못한 그런 죄들이 고난을 양상시키고 있죠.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의 순간적인 잘못으로 일이 틀어지는 고난이 있습니다. 이런 것은 나의 책임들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는 시대적인 고난. 여러분, 이러한 코로나나 전염병, 이건 시대적인 고난이야. 누구에게나 겪는 고난들이란 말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네 번째는 하나님이 주시는 고난이 있습니다. 성도들 겪는 고난은 죄로 인한 것, 그리고 시대적인 고난, 우리의 잘못으로 인한 고난, 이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잘 보고 따지고 거기에 고난의 원인을 해결하려고 노력을 해야지만이 돼요. 그래서 무조건 고난을 하나님에게만 다 돌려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그러한 중에 분명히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고난, 우리 기업에게, 가정에게, 교회에게 하나님이 일부러 주시는 고난이 있단 말입니다. 여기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의 믿음의 그릇을 넓히시는 하나의 과정이거든요. 그런데 이 넓히시는 과정이 꽤 복잡하고 꽤 힘들다. 그래서 우리는 이 전체를 고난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느 날 티비를 보다 보니까요, 큰 가마솥을 만드는 이 과정을 보여줍니다. 이만한 쇠붙이를 녹이고, 그리고 기계에서 대략적인 그 가마솥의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사람의 손이 수도 없이 가는 거예요.
망치로 이 모양을 잡고 그리고 잘 다듬고 그리고 그것으로 된 게 아니에요. 또 이게 연마라고 해서 기계 돌아가는 기계에 이걸 놓고 또 계속 빛이 나게 이걸 돌리고 또 모서리도 다시 잡고 수도 없는 그 과정과 두드림과 그리고 또 불에 들어간과 이런 걸 반복 반복 반복을 하니까 서서히 가마솥의 모양이 나타나고 아주 값진 가마솥이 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일생을 따라가다 보면은 우리가 어제도 얘기했습니다. 꼭 만나는 게 뭐냐면 고난을 만나요. 그래서 사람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다가 중간에 감사가 그의 인생을 전환시켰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마무리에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래서 탄식의 기도, 감사의 기도, 이렇게 기도로 변한다. 그래서 고난을 만납니다. 늘 고난이 그와 함께 동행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 사람으로 생각을 우리들로 이렇게 얘기하면 참 인생도 모진 인생이다, 이렇게 우리가 평가할 수가 있을 정도죠. 그런데 고난 앞에서 다윗은 항상 마지막이 어떻게 마무리가 되느냐면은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마무리가 되고 있어요. 우리 같으면은 원망으로 끝나고 불평으로 끝날 사안인데도 불구하고 그는 반드시 그렇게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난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다윗을 조금 더 좋은 인생으로 만드세요. 이 고난이 끝나면 조금 더 위대한 사람으로 만드세요. 이 고난이 끝나면 조금 더 큰 사람으로 하나님이 만들어주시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많이 보아왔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다윗은 이스라엘 전체를 끌어안을 수 있는, 이스라엘을 다 담아낼 수 있는 그릇으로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우리 공동체 식구들 중에서도 여러분, 이 고난이 끊임없이 따라오는 사람들이 여러분 있습니다. 이게 정신적인 고난도 있고요, 육체적인 고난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육체적인 고난보다 두 배, 세 배, 네 배 더 어려운 게 뭐냐면 정신적인 고난, 이 마음의 고난, 이게 참 힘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고난의 출처를 한번 잘 보세요. 하나님이 고난을 우리 성도들에게 주시는 경우가 제가 볼 때는 대부분이고 참 많습니다. 그럼 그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망치로 내리치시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릇으로 여러분을 고난을 통하여서 점점 점점 점 크게 만들어 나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릇 안에 가정도 담고 남편도 담고 교회도 담고 이 모든 것을 다 담아낼 수 있는 그릇으로 지금 만들고 있는 과정 속에 있다는 것이죠.
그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정에 주시는 복도 여기에 담습니다. 자녀들에게 주시는 복도 담고 사업을 통해 주시는 복도 담아내는, 그래서 여러분, 시련이 오고 고난이 오면은 우리 성도들은 기뻐하라. 말씀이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내 고난을 아시고 그리고 이 고난을 통해서 결국에는 큰 믿음의 그릇으로, 복의 그릇으로 만드는 과정임을 알기 때문에 기뻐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두 번째 오 절을 봅시다. 오 절 같이 읽어볼까요? 오 절은요. 시작. 주께서 나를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두 번째는 내 앞뒤를 둘러싸고 계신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 고난 앞에 그렇다는 거예요. 열왕기상 육 장에 보면은 아람 왕이 엘리사 주의 종을 죽이려고 이제 도단이라고 하는 곳에 군사를 보냅니다. 그런데 그 엘리사의 종이 새벽에 일어나서 보니까 군사들이 엘리사 집 주변을 뺑 둘러서 포위를 하고 있어요. 그렇게 뛰어들어오면서 엘리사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주인이여, 이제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저 도단에 있는 군사들이, 아람 군사들이 우리 집 주변을 뺑 둘러싸고 있습니다. 우리는 죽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소연을 합니다. 이때 엘리사가 이 종에게 가만히 있으라고 하면서 이렇게 기도를 하죠. 육 장 십칠 절에 보면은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이렇게 나와요. 그 집 주변에는 원수들이 둘러싸고 있지만은 그 위에는 불말과 불병거들이 다시 둘러싸면서 엘리사를 어렵게 만들면은 당장 가서 그들을 쳐부수려고 준비하고 있는 수많은 불말과 불병거들이 그 주변을 다 둘러싸고 있는 것을 영적인 눈을 열어서 보게 만든 사건이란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간적인 눈, 눈으로 보면은 내 주변에 나를 어렵게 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영적인 눈을 우리가 떠서 보면은 그거보다 수십 배, 수천 배 더 많은 천군 천사들이 나를 도우려고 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귀한 천사들이 나를 둘러싸고 있다. 이런 영적인 눈을 들어서 여러분의 주변을 바라보시기를 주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할 때 영적인 눈이 뜨입니다. 그거보다 더 많은 하나님의 군사들이 나를 돕기 위해서 내 주변에 진을 치고 있는 것을 여러분 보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 새벽에 이런 영적인 눈이 여러분들에게 뜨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에 이런 고백이 나옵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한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 고난 앞에 앞뒤로 나를 둘러싸고 계시는 이러한 믿음의 눈으로 이러한 상황을 우리가 본다면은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우리가 자신 있게 나아가지 않을 이유가 없고요. 그 고난 앞에서 우리가 주눅 들고 어깨를 늘어뜨릴 이유가 없습니다. 왜? 그보다 더 큰, 더 많은 하나님의 천군 천사가 나를 돕기 위해서 지금 대기하고 있다는데요. 이러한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우리 십 절로 한번 좀 가봅시다. 같이 읽어볼까요? 십 절입니다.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하나님의 손이 함께 하신다. 한번 저를 따라 봅시다. 새벽에 하나님의 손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 고난 앞에서 우리가 가져야 될 자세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는 누구의 손을 잡느냐에 따라서 성공 여부가 달려 있습니다. 얼마 안 있으면은 뭐 대선 대통령 뽑는다고 합니다. 그 밑에 수많은 사람들이 줄 서고 나는 누구를 지지한다, 누구를 지지한다. 물론 그 사람의 인격과 철학이 좋아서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우리는 대부분 경험을 통해서 저렇게 함으로 그 다음에 자기들의 정치적인 입지를 좀 더 좋아지게 만들기 위해서 지금 그 사람의 손을 잡고 그 사람의 줄을 잡아야지 내가 산다, 뭐 그러한 것들을 우리는 경험을 통해 알고 있어요. 누구 손을 잡느냐에 따라서 이게 이기느냐 지느냐 성공이냐 실패냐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권력자 손 잡으려고 노력하고요, 부자 손 잡으려고 노력하고요, 빽 있는 사람 손 잡으려고 그 줄을 잡으려고 사람들은 그렇게 노력을 한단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것을 아셔야 돼요. 권불 십 년이라 권세가 십 년을 넘긴 적이 없습니다. 반드시 이 권세는 살아있는 생물이라 다른 데로 돌아다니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그 권세의 줄 잡으면 영원할 줄 알았는데 영원하지 않아요. 대통령들 웬만하면 다 감옥 가고 뭐 그러지 않습니까? 인간이 잡은 줄은 완전한 게 아니다. 완벽한 게 아니다. 언제든지 그 손을 놓을 수가 있고 그 줄은 끊어줄 수 있는 줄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잡아줬던 손, 내가 손에 날 것 같으면 언제든지 그 손을 놓을 수 있는 게 인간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한번 자세히 보세요. 두 가지를 발견하게 돼요. 내가 먼저 손을 내밀어서 잡아주세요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요청하기도 전에 하나님이 나에게 다가오셔서 고난 중에 여러분에게 손을 내밀어서 잡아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이게 첫째예요. 먼저 다가오셔서 손을 잡아주시는 하나님. 여러분, 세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그 사람 밑으로 들어가야 돼요. 내가 찾아가야 돼요. 누가 여러분 권력자가 와서 나 같은 사람, 우리 같은 사람 손 잡아주면서 내가 당신 보호해 줄게 그러면서 먼저 다가오는 사람이 과연 누가 있을까요? 큰 부자가 내가 당신 도와줄게 하면서 먼저 다가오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없어요. 우리가 그렇게 필요하면 찾아다녀야 되지만은 만군의 여호와께서는 먼저 손을 내밀어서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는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 안에 담겨 있는 게 뭐냐면은 내가 손을 놓기 전에 하나님은 손을 놓지 않는다. 고난 중에서 그 하나님만 꼭 붙잡고 있으면은 하나님이 아무리 상황이 어렵더라도 우리 손을 툭 치면서 그냥 우리를 방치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하나님이 우리의 손을 붙잡고 계시다. 이 뜻이 있단 말입니다. 인간은 배신하는 것 꼭 기억하세요. 그러나 하나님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인간은 필요에 따라서 손을 놓고 잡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필요에 따라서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의 손을 꼭 붙잡고 동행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새벽에 큰 시련과 위기를 만났더라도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앞뒤를 둘러싸고 계시고요. 하나님은 우리의 손을 붙잡고 계시고요. 하나님은 나를 정확하게 하시고 거기에서 나를 연단 통하여서 큰 믿음의 그릇으로 만들어 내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시편 백삼십구 편에 있는 말씀으로 새벽을 열게 하셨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하루를 살아가는데 넉넉합니다. 아니, 하루뿐만이 아니라 일생을 살아가는데 충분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나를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내 고난의 현장에서 나를 더 믿음의 큰 그릇으로 넓혀주시기 위해서 망치질도 하고 담금질도 하신다. 이 믿음으로 고난을 견뎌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또한 적군이 원수들이 나를 둘러싼다 할지라도 영적인 눈을 들어보면은 천군 천사가 내 주변에 나를 돕기에 대기하고 있다. 하나님이 불꽃 같은 눈으로 나를 지켜주신다. 이 믿음으로 이천이십이 년 다가오는 고난 현장 앞에 당당하게 믿음으로 승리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이럴 때 사람 좀 손잡고 권력에 손잡고 물질에 손잡고 이 어려움 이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변하지 않는 만군의 여호와의 손을 붙잡고 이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